점퍼노트북 14 슬림 비즈니스 노트북 FHD 플러스 IPS DDR4 122 플러스 SSD 512G 그레이 26만 6천원 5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점퍼노트북 14 슬림 비즈니스 노트북 FHD 플러스 IPS DDR4 122 플러스 SSD 512G 그레이 26만 6천원 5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점퍼노트북 14 슬림 비즈니스 노트북 FHD 플러스 IPS DDR4 122 플러스 SSD 512G 그레이 26만 6천원 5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점퍼노트북 14 슬림 비즈니스 노트북 FHD 플러스 IPS DDR4 122 플러스 SSD 512G 그레이 26만 6천원 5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점퍼노트북 14 슬림 비즈니스 노트북 FHD 플러스 IPS DDR4 122 플러스 SSD 512G 그레이 26만 6천원 55% 할인 중. 구매